이찬원 폭탄 발언. 진짜로 결혼할 줄은 몰랐어요. 바로 박현호 은가은 커플 이야기입니다. 결혼식 날 박현호가 신부 대기실 들어가서 웨딩드레스 입은 은가은을 본 순간, 와, 너무 예쁘다. 진짜 공주님이야. 나 땡 잡았네. 세상에 이런 직진 멘트 어디 있냐고요. 이거 듣고 다들 입틀막. 이날 사회는 바로 이찬원이 봤거든요. 두 사람 맨 처음 만나게 해준 사람 저예요. 그때 주례도 보고 사회도 보고 혼수랑 축가까지 다 해준다고 했는데 진짜 결혼할 줄은 몰랐죠. 진심 300% 담은 말에 하객들 다 빵 터졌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다해, 심진화, 문세윤, 김종민이 식사 도중 이찬원 붙잡고 말했죠. 우리 신랑학교 입학하면 결혼 준비 다 해드림 시스템이 있어요. 혼수부터 웨딩 촬영까지 싹 다 해준다는 말에 이찬원 눈이 휘둥그레. 진짜 저 결혼시키실 겁니까? 이찬원이 진짜 신랑학교 입학할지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.